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아가서 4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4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보다 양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사람이며 미국 100달러 지폐에 얼굴이 새겨진 벤저민 프랭클린이 남긴 말입니다. 사랑을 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하고 그에 대한 반응도 함께 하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본질은 서로의 관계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우리는 아가서 3장을 통해 신부가 얼마나 신랑을 사모하며 기다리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신부의 사랑 고백을 들은 신랑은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사랑의 본질을 노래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1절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신부의 고백에 신랑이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신랑은 마치 콩깍지가 씌워진 것처럼 자신이 알고 있는 온갖 비유를 들어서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날의 시선으로는 공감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드디어 만난 신부와 그녀의 미모를 보며 감탄하는 신랑의 마음으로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다가가면 좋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라는 표현은 1장 15절에서 이미 신랑이 고백했던 말입니다. 예쁘다는 표현을 두 번 반복하면서 감탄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이 표현은 앞으로 감탄하면서 노래할 신부의 미모에 대한 요약이자 선포입니다. 눈을 바라보며 표현한 너울이라는 단어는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신부가 신랑 앞에 설 때 얼굴을 가리는 베일 같은 면사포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면사포 사이로 살짝 가려진 신부의 눈이 비둘기 같다고 합니다. 비둘기는 부드러움과 평온함을 상징합니다. 신부의 눈을 본 신랑은 당장이라도 자신을 받아들여줄 평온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신부의 머리털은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와 같습니다. 이것은 털이 까만 염소를 연상하게 합니다. 눕다라는 단어는 뛰다로 번역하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한데 베일에 쌓인 신부의 모습에서 까만 머리카락들이 흘러내리는 것은 마치 까만 염소가 떼를 지어서 산에서 뛰어내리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신랑의 시선이 이제 신부의 눈과 머리카락을 지나서 입술로 향합니다. 본문 2절에서 3절입니다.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신부의 치아는 털 깎인 암양떼 같다고 합니다. 당시 양의 털은 풀밭에서 뒹굴어야 했기에 상당히 지저분했습니다. 하지만 털을 깎고 목욕하고 나오는 양은 가장 깨끗하고 순결한 상태일 것입니다. 목욕장이라고 표현된 단어는 짐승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파놓은 연못 같은 곳인데 이곳에서 종종 양들이 목욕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어 쌍태를 낳은 양 같다고 합니다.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표현은 새끼를 유산한 적이 없다는 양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유산한 경험 없이 쌍둥이를 품고 있는 암양들은 짝을 지어서 부족함이 없다는 의미이고, 이는 신부의 치아가 모두 고르게 짝을 지어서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치아가 모두 존재한다는 것은 당시에 굉장한 미모의 기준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신부의 입술은 홍색 실 같다고 합니다. 실같이 입술이 얇다는 것을 표현하기보다는 마치 립스틱을 바른 듯 매력적인 붉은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베일에 가려진 신부의 뺨이 석류 한쪽 같다고 합니다. 수줍어 달아오른 신부의 볼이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랑의 시선은 신부의 목으로 향합니다. 4절과 5절입니다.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신부의 목은 단단한 다윗의 망대 같다고 합니다. 촘촘하게 쌓아올린 망대는 적군이 함부로 점령할 수 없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다시 말해서 신랑은 신부를 전쟁 같은 무력으로 취한 것이 아니라 함부로 점령할 수 없는 그녀가 선물로 자신에게 다가왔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유방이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다고 합니다. 백합화와 사슴이라는 단어는 모두 아름다움과 매력 그리고 힘찬 활력을 의미합니다. 신부의 유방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매력 있으며 어린 사슴같이 소중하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신랑은 신부에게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가 다짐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6절과 7절입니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아무 흠이 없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은 해가 떠오르기 전, 즉 아침을 의미합니다. 신랑은 아침이 오기 전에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신부를 데리고 가겠다고 합니다. 밤새도록 향긋한 향기 속에 신부와 같이 있고 싶다는 열망이 엿보입니다. 그리고 신랑은 노래의 시작과 비슷한 말을 반복합니다. 흠이 없다는 표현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흠없는 짐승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처럼 신부는 신랑이 보기에 완벽한 미모를 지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에 있어서 신부의 아름다운 육체를 노래한다는 것을 넘어 신랑의 현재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랑은 좋은 뜻으로 제정신이 아닙니다. 신부를 향한 사랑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설령 흠이 있을지라도 신부를 사랑한다면 흠이 없다고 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눈을 멀게 만듭니다. 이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본문 8절입니다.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신랑은 신부에게 그녀가 살고 있는 레바논을 떠나자고 합니다. 레바논은 먼 곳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신랑과 신부의 물리적 거리든 정서적 거리든 꽤 멀리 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신랑은 신부에게 함께 그곳을 떠나자고 합니다. 두 번이나 떠나자고 말하는 신랑의 고백에서 간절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결혼했으니 당연히 신랑과 신부가 함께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랑은 자신의 터전을 떠나 이유 모를 두려움에 사로잡힌 신부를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사랑은 이처럼 강제적이지 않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게 합니다. 이제 신랑은 자기와 함께 떠날 이유를 노래합니다. 9절에서 10절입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신랑은 신부에게 내 누이 내 신부야를 두 번 반복하며 이야기합니다. 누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신랑 신부의 관계가 남매, 친남매라는 뜻은 아닙니다. 고대 근동에서 누이는 애정을 증가시키는 표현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오빠가 여동생을 보호하고 소중히 여기듯 신랑도 신부를 그렇게 여긴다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신랑의 마음은 신부에게 빼앗겼습니다. 왜냐하면 신부의 아름다운 단 한 번의 눈짓과 그녀가 걸치고 있는 목걸이로도 매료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름답다, 향기, 기름, 포도주라는 단어는 1장 2절에서 3절에서 신부가 이미 신랑에게 사용한 단어입니다. 자신에게 사랑의 표현을 한 신부에게 자기도 똑같은 표현으로 사랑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이처럼 서로의 감정이고 상호 간의 관계입니다. 신랑이 계속 노래를 이어합니다. 12절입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신랑은 신부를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으로 묘사합니다. 외부로부터 철두철미하게 보호받고 있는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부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잠겨있는 동산 같고 감시와 보호 아래 있는 샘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현이 신부의 순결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허락 없이 들어갈 수 없는 곳에 신랑이 허락받았고 신부와 함께 행복한 여정을 꾸려나간다는 것입니다. 신랑은 13절에서 15절까지 노래하며 아무나 출입할 수 없는 동산에 있는 열매와 수목, 향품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가 얼마나 행복한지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랑에 빠진 신랑이 정신없이 자신의 사랑을 자랑하며 행복에 젖어 있는 이미지가 연상됩니다. 이제 신랑의 하염없는 사랑 고백에 신부가 이렇게 화답합니다. 본문 16절입니다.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신랑의 열렬한 고백에 신부가 화답합니다. 신부는 북풍과 남풍에게 동산의 향기를 신랑에게 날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신랑이 그토록 열정적으로 표현했던 동산에 대해 신부가 이제 나의 동산이라고 칭하고 그의 아름다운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신부 자신을 신랑에게 허락했음을 의미합니다. 아름다운 남자와 여자의 사랑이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오늘 본문 아가서 4장은 신랑의 열렬한 사랑 고백이 주를 이루고 이에 대한 신부의 대답으로 마무리됩니다. 마치 혼인 예식에서 마주한 신랑과 신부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신랑은 신부의 모든 것을 사랑했고 찬미했습니다. 객관적인 시선에서 그녀의 모습이 부족함이 있었을지라도 적어도 신랑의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고 흠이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누가 보더라도 흠이 많은 우리를 흠 없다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 자신의 열정이었고 사랑의 동기였습니다. 그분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사랑의 근원 하나님은 콩깍지가 씌이셔서 우리를 흠 없다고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뒤집어 쓴 우리는 흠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무려 사랑의 원조, 근원이신 분에게서 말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받은 우리는 반응해야 합니다. 사랑은 상호 관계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반응하기도 전에 이미 사랑을 주셨지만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함으로 수줍게 반응해 보기를 원합니다. 모범을 보인 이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랑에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의 반응으로서 달려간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겠습니까? 구원의 날까지 그 사랑 입은 자답게 감사함으로, 이웃 사랑으로, 섬김으로, 용서로 주어진 오늘 하루를 내딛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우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가서를 통해 사랑의 본질을 배웁니다. 신랑은 신부를 사랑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어떤 모습이든 수용하며 존중하며 그녀에게 매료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반응으로 신부는 신랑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그에 대한 반응으로 오늘 하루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